자, 다- 대명여고 이 학년 십구 년 십구 년 십일월 고이 모의고사 이십삼 번이죠. 어. 자, 이 문제는 별표 한번 칩시다. 앞에 세 개 했던 거에 비하면 이 문제는 나올 확률이 가장 높아요. 제가 선생님이라면. 어. 소재 읽어볼게요. 위험하지 않은 상황을 위협으로 느끼는 인간의 인지. 그치? 소재도 좀 독특한 편이잖아. 아니, 위험하지 않은데 왜 위협으로 느낄까? 이거잖아. 그지? 볼게요. 와! 우와! <laughs> 쇼도 아니고. 볼게요. 자. 어, our world today. 오늘날 우리의 세상은요. 오늘날 우리의 세상은요. Comparatively, 상대적으로, 비교적으로, 상대적으로 해가 없어요. 그치? 상대 그리고 오늘날이라고 한 거 보니까 뭡니까? 비교 대상 뭐 옛날이라고 칩시다. 이런 옛날 갈 때 보통 가깝 가깝게 안 가죠. 엄청 멀리 가죠. 원시 시대로 가봅시다. 그죠? 원시 시대는 오늘날보다는 더 해롭겠죠. 왜? 동굴 밖에만 나가도 사자 호랑이가 댕기니까. 공, 공룡은 아니고, 그죠? <laughs> 그지? 응, 곰도 있을 수 있고, 그죠? 그러니까 오늘날의 세상은 상대적으로 덜 해로워요. 우리는요, don't have to be careful. 조심할 필요가 없죠. Every moment that tiger is behind us. 그죠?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매 순간 호랑이가 우리 뒤에 있는 거에 대해서 조심할 필요가 없어요. 길거리 가면서 호랑이 이런 사람 없잖아. 그죠? 미친놈이잖아. 우린요, do not have to worry. 걱정할 필요도 없어. About starving. 굶어 죽는 거에 대해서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치? 어, 뭐 배고픔은 이제 옛날 얘기 아닙니까? 뭐 저 아프리카 이런 데 말고. 예를 들면 오늘날의 위험은요, 그러면 high blood pressure, 고혈압이나 diabetes, 당뇨병이에요. 어, 요 정도 질병 알아봅시다. 고혈압, 당뇨병. 어, 그러면 to be clear, 확실하게 봅시다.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have a stone age brain, 석기 시대의 뇌를 가지고 있대요. 석기 시대 뇌. 우리는 석기 시대야. 현대의 현대 세상에 살고 있는 석기 시대의 뇌인 거야. 자, 요거 함축적인 추론.
재밌잖아. 석기 시대의 뇌가 우리 현대 세상에 살고 있대. 그러니까 지금 우리 현대 세상에 살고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뇌가 석기 시대라고. 왜 그럴까 이거잖아. 그죠? 왜 이런 표현 썼을까? 함축적 의미죠. 어, 어, 뭔지 나중에 얘기합시다 같이. 자, because of this. 이것 때문에 우리의 뇌가 석기 시대의 뇌라는 것 때문에 많은 상황이 생각되어져요. 위협이라고. 음. 우리의 뇌에 의해서 위협이라고 생각한 거야. 왜? 석기 시대 때는 좀만 잘못해도 막 호랑이 막 굶어 죽는 거 막 이렇게 위협이 막 득실득실하던 세계였어. 그지? 그러니까 위협이라고 다 인식한 거야. 많은 상황을. 비록 멀지라도 그런 많은 상황들이 해가 없을지라도 우리 서바이벌 생존에는. 대충 알겠는데 확 안 와닿죠? 가볼까요? 과거에는요. 안 내리가나? 아이고, 어. 과거에는요. 위험이라는 게 의미했었어. 우리가 either A or B 둘 중 하나 해야 된다라고. Flee or flight. 도망가거나 싸우거나 해야 된다고. 그쵸? 호랑이를 만났어. 둘 중에 하나가잖아. 도망가거나 싸우거나. 만약에 우리가 have an appointment, 약속이 있다면. 근데 are stuck in a traffic jam, 교통체증에 stuck, 갇혀 있다면. 그것은 그 약속이 있는데 교통차가 막히는 것은 does not really threaten our lives. 우리의 삶을 위협하지 않죠. 근데 우리 뇌는 어때? 생각하는 거잖아. 이것을 위험이라고. 그죠? 우리도 입버릇처럼 아, 큰일 났다 하잖아. 그죠? 아니 뭐 물론 이제 약속을 어긴 거 좀 뭐 도덕적으로나 뭐 윤리적으로 나쁜 일이죠. 근데 그게 내 생명 위협은 아니잖아. 근데 내가 되게 위험인 거 위험한 것처럼 그 나쁘게 느낀다고 이거를. 그지? 그게 포인트예요. There is no danger. 위험이 없어요. 근데 우리 뇌는 평가한다고요. 그것을 such, as such. Such as는 많이 봤는데 as such는 그렇게 많이 안 봤죠. 그렇게 이런 표현이에요. 자, 위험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뇌는 그것을, 그 상황을, 그 상황을 뭐라고 할까요? 그냥 막연한 상황으로 있었다고 볼게요. 그것을 그렇게 위험하게 인식해요. 평가해요. 되니? 만약에 우리가 have an unpleasant conversation, 불쾌한 대화를 나눴어. 우리의 파트너랑.
음. 그지? 주로 보통 이런 식의 파트너는 뭐 보통 배우자를 많이 뜻하는 편이긴 해요. 근데 꼭 배우자일 필요는 없고 내가 뭐 파트 일적으로나 어떻게 같이 파트너가 있는데 걔랑 불쾌한 대화를 해서 막 말다툼을 했어. 그럼 그것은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진 않죠. 그리고 우리는 필요 없습니다. 또 도망가거나 싸울 필요 없어요. 위험이라는 건 illusion, 빈칸. 착각이에요. 착각이에요. 우리의 이 Stone Age 뇌가 보는 거야. Mortal danger that is not there. 이것도 빈칸. 빈칸 내 것 많죠? 거기에 is not 없는 mortal danger. Mortal이 저 뭐야, 죽을 운명의, 죽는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사람이라는 뜻도 있어요. 사람은 결국엔 죽게 돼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그 사람은 아니고 죽을 죽어 없어질 위험. 그러니까 거기도 없는 죽어 없어질 위험을 보는 거야. 그렇죠? 어, 죽을 것 같은 위험인 거죠. 괜찮습니까? 없는데 자꾸 위험하다고 생각한다. 어, 괜찮니? 그럼 아까 함축적 의미 추론이 뭡니까? 위험을 위험 아닌 것을 위험으로 인지하는 거죠. 음? 그리고 빈칸, 아까 요- 요거랑 요거나 저거 둘 중에 하나. 위험이 없는데 위험을 봐. 그치? 그 다음에 순서 될까요? 순서는 좀 애매한 것 같고 오히려 연결사로 갑시다. 사 번에 for example 있죠, 저기. 그리고 요 구 번에 however 있죠. 음.
이번에 however.